전계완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돼지갈비집 에피소드를 소개했습니다.
대선 후보 때 부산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요.
예.
막 정신없이 이제 하다가 그날은 특별히 지역위원장들 좀 다 모이세요 해서 이제 부산, 울산 있는 분들 다 모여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
음, 예. 예.
그러니까 거기 이제 돼지갈비 집에서 앉아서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막 후보가 얘기도 하고 친교도 갖고 그래 이쪽 오세요 저쪽 하는데 그 사이에 막 고기가 다 탄 거예요.
음.
음.
먹을 시간이 없으니까.
음.
그러니까 돼지갈비 타면 어떻게 돼요? 새까맣게 되잖아요.
새카맣고.
진짜 잘 드시더래요.
새카만 거를?
아, 보통 이러면 이제 건강도 생각 잘라서 이렇게 하는 게 절대 그런 데 의식하지 않고 있는 거 그냥 음식 있는 대로 계속 드시는 거 보고 거기에서 보고 있던 지역위원장 한 사람이 저한테 하는 말이 와 진짜 멋있더라.
어, 잘라서 먹잖아. 어.
우리하고 똑같이 먹더라. 대선 후보 그때 대통령 되는 거잖아요.
아. 예.
전혀 가식도 없이 그 타든 안 타든 있는 대로 그냥 그대로 계속 드시는 걸 보고는 와 대선 후보 같으면 자기가 이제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없, 없잖아요.
음.
그렇게 이제 소박하고 좀 친밀감이 있어서 이재명 <laughs> 대통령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꿨다.
바꾸게 됐다.
아, 이 사람은 바뀔 사람이 아니다.
음. 음.